굳게 닫혀있던 청와대 정문. 오늘 정오 무렵 청와대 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약 칠십 년 만에 국민 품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칠십사 년 만에 개방을 의미하는 칠십사 명의 국민대표단이 청와대로 들어옵니다. 국민대표단의 뒤를 따라 관람을 위해 청와대를 찾은 시민들도 들뜬 모습으로 입장하기 시작했는데요. 청와대 경내에서는 관람객들이 사진을 찍으며 역사적인 순간을 기념했습니다. 아이들은 카메라를 향해 손을 흔들며 즐거움을 만끽했습니다. 청와대를 찾은 시민들은 관람을 즐기며 남다른 감회를 전했습니다.
청와대 개방한다고 했을 때 많은 우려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국민들을 위해서 이렇게 개방하고 나니까는 다들 좋아하시는 것 같고 좋은 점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실제로 봐- 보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더 웅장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외빈들이 보고 극찬을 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또 오고 싶어요. 나중에 혹시 내부도 개방을 한다면.
네, 뭐 우선은 저희 친구들이랑 개방 행사에 함께 와가지고 너무 즐겁고요. 그리고 아이들이 이런 청와대 행사의 개방에 옴으로 인해서 앞으로 이 아이들이 또, 또 무궁무진 자랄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도 청와대가 이렇게 웅장한지는 몰랐어요. 그냥, 그냥 평범한 기와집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높고 웅장한지는 몰랐는데 너무 예, 좋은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저희 가족과 함께 예, 같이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이십일 일까지 청와대 본관 앞마당과 녹지원, 상춘재 등만 부분 개방합니다. 건물 내부는 주요 물품 정리 후 전면 개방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면 개방이 되면 청와대는 대통령 권력의 상징에서 국민 쉼터로 거듭날 것으로 보입니다. 천지TV 서효심입니다.